자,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랜덤 포켓몬 생존기를 가져와 봤고요.
선생.
어쨌든 이 컨텐츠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모든 포켓몬 진화가 랜덤으로 바뀝니다.
랜드맨드.
그래서 물짱이 진화가 막 캐터피가 될 수도 있고, 여기는 아차모 진화가 버터플이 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예요. 자, 과연 저희들의 포켓몬은 어떤 포켓몬으로 진화할지 저같이 알아보러 갑시다.
오케이.
여기, 여기 어디가 미션이야?
아, 바로 미션부터 뽑는 거 봐.
여기가 미션.
그렇지, 미션 다 뽑아주고 저로 미션. 오케이, 야생 포켓몬 세 마리 잡기 미션 걸렸고요. 그럼 미션도 다 뽑았고 진행해볼까요? 이번에는 초반 아이템도 이렇게 몬스터볼이랑 다이아 곡괭이로 지급돼서 미션도 깰 수 있고 자원도 금방금방 캐거든. 빨리 진화하는 포켓몬 잡아야 돼. 이게 진화가 랜덤이니까 그냥 빨리 진화시켜버리면 개꿀이거든요?
개무소, 개무소 잡았음.
난 왜 못 잡음?
전 특별하잖아요.
어? 몸지부림 얘도 좋은 포켓몬인데. 좋은 포켓몬 근데 잡을 필요가 없잖아. 진화하면 바뀌잖아.
와, 개무소 진화해서 비버통 됐다. <laughs>
<laughs> 뭐라고요?
아, 완전 쟤네.
개무소 진화해서 비버통 됐다.
와, 너무 부럽다. 와, 개무서 진화시켰는데 비버통이 됐다고?
오, 최종진.
자, 그 다음에 경험치 배율도 높기 때문에 포켓몬 한 마리 잡으면 레벨업 쭉쭉 하거든요? 이렇게? 와, 한순간에 삼업했어.
배돌이님 죽이기.
어, 오늘은 죽이기 미션 없죠?
좋지? 오늘은 줄기 미션 없지.
저 트라우마가 생겼어요.
아, 트라우마 생겼어? 설마 그런 미션 걸렸겠어?
집다보다 술래잡기.
진화해서 오백 족 이상 나오면 성공.
오케이. 진화해서 오백 족 이상 나오면 성공? 이거 빨리 진화시켜야겠다.
진화체 잡기 또는 배돌이 죽이기.
잠시만, 오늘 배돌이 죽이기 미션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<laughs> 도리야, 너만 죽으면 미션 세 번을, 세 개를 동시에 깰 수 있어.
예?
아, 여러분들 무슨 왜 이렇게 배돌이 싫어해요? 아니, 랜덤 진화 콘텐츠인데 왜 배돌이 죽이기 콘텐츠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 인 <laughs>
어디서 뭔가 블럭 캐는 소리.
아니야, 뭔 소리야.
어디 갔지?
<laughs>
닉네임을 봤는데, 어, 분명 닉네임을 봤는데. 대하다.
집에 굶주린 가족들이 있어요.
아, 난 배부른데.
<laughs> 배부르다는데?
저 위에 있어요.
위에 있다. 언제 올라갔어?
약속 하나 하고 갑시다.
뭐, 뭐 언제 언제 올라갔냐 근데 너?
저도 보상 줄 거예요? 대답부터 하세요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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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
세 개잖아. 한 개만 달라고.
<laughs> 넌 결국 지치게 돼 있어.
아니, 보상 한 개만 달라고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
<laughs> 뭐라고?
아니잖아.
안 들려. 듣고 싶지도 않고. 죽어! 죽어! 됐다. 미션 성공! 덕분에 이제 다이아 곡괭이로 두 개네요. 개꿀.
나 모든 걸 잃었어.
자, 어쨌든 보상 뿅.
아, 난 하나, 하나만.
와, 아. 아, 그래, 하나 줄게.
오케이.
줬잖아. 오, 좋아. 이건 좋아요. 마지막. 오, 좋아요.
뭐 줬잖아. 아, 내가 특별히 준다. 내가 착하니까. 기억의 덩어리 떴는데 이거 오히려 좋아요. 지금 치료기가 없어가지고. 자, 내가 이거 하나 줄게.
재민님 옆에 보세요.
뭐야, 언제 생겼어?
맞아.
나 이러면 기록의 덩어리 왜 얻었냐고. 이제 진짜 포켓몬에 집중합시다. 자, 진화 빨리 할 만한 포켓몬.
전화 먹는데?
재민님 불꽃세례 배운 수륙층이에요.
<laughs> 개사기인데?
야,
아, 나 왜 이렇게 약해? 내 물짱이? 왜 꼬리선 하나 못 이겨? 내 물짱이 왜 이렇게 약해? 여러분들 주변에 진화를 빨리 하는 포켓몬이 없어요. 나도 줘.
저 수륙층이랑 싸우실래요?
아니요? 삐. 십칠 렙 꼬렙 잡은 다음에 얘를 진화시킬까요? 삼 렙만 업하면 되는데? 아니! 그럴 순 없지. 아싸리 일 렙만 하면 진화하는 그런 애들 잡아도 되긴 하는데 그런 애들도 안 보이죠?
배돌이 이모티콘 뭐야? 꼬리선. 꼬리선 십오 렙 때 진화해.
십칠 렙? 오케이. 십사 렙 꼬리선 한번 잡아봅시다. 졌어요. 아, 십사 렙 꼬리선 다시 잡아봅시다. 야, 그냥 피 절반 갖고 하이퍼볼 던져. 안되겠다. 내가 봤을 땐 지금 제 물짱이 개체값이 엄청 낮은 것 같거든요? 그러니까 어떻게든 잡아서 이제 얘네 두 마리 진화시켜봅시다.
오, 레벨풋!
어, 레비풋 떴다고?
이야!
응, 진화해도 박.
에이스번이 아니잖아.
진화하면 파치리스 된다.
<laughs>
아니면 치코리타가 될 수도 있어.
조용히 해.
자, 저도 대망의 물짱이 이제 얘 잡고 진화시킵니다. 자, 물짱이 진화는 과연?
배터피!
톱치! 어떻어요? 여러분들 톱치 몇 렙 때 진화하냐? 와, 물대포 쓰는 톱치. 이거 물건이다. 큰일났네. 톱치는 레벨도 엄청 늦게 진화하거든? 드래곤 타입이라? 너 어떡해! 삐. 자, 그동안 꼬리선도 진화시킵시다. 꼬리선도 레벨 적당히 낮은 애들 잡으면서 레벨업 하면 금방 할 거거든요? 십 렙 덤벼. 정광석화. 그렇죠. 피 많이 깎이죠. 자, 과연 꼬리선의 진화는 또 무엇일지. 제발 좋은 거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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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지 않아. 가디. 가디 언제 진화하냐 또. <laughs>
아니 아니었으면 좋아, 좋았다.
가디 아니었으면 미쳤지. 하지만 어림도 없지. 가디. 삐.
아재민님 아이템 전부 배돌이님 한테 주기.
아.
배돌이 죽이기.
와, 꼬리선 샤프해야 되네.
이건 또 뭐야? <laughs> 미션 왜 이래? 어이가 없네.
배돌이 주이기.
배돌이 행복하겠다. 야, 배돌이 일로와. 내가 선물 줄게.
가자.
미션이 배돌이한테 내 템 주기거든? 따라오지마 다른 애들. 비둘기 오지마. 배돌이만 와. 아, 이걸 줘야 돼? 드세요.
어, 얼마나 좋은 템이길래.
이제 죽어라. <laughs> 이제 죽어라 배돌이. <laughs> 죽이기 미션도 같이 나왔지. 왜, <laughs> 왜, 왜?
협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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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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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협상, 협상?
<laughs> 오케이, 죽였습니다. <laughs> 배돌이 순환시대네 이거. 자, 뽑아봅시다.
그거만.
헛! 마토볼로 이동. 자, 이제 헛!
나 몰라.
과연 마토볼 뽑기에선 얼마나 좋은 아이템이?
나 있어?
야, 전설의 포켓몬 랜덤 소환이 나왔거든?
어, 네 개 내고도가 나오네.
마토볼이 없는데?
하이퍼 와.
<laughs> 할 수 있어?
재민님 킥볼?
할 수 있어, 진짜 할 수 있어,
할 수 있어, 할 수
킥볼 없잖아.
진짜 할 수 있어.
만들까?
아니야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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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아이씨, 일단 포켓몬 좀 키워보고 좀 더. 바로 꼬리선 진화시킵시다.
야, 잠깐만.
자, 그러면 꼬리선 진화!
사파리.
와, 둘기야, 나한테 가져간 몬스터볼을 돌려주지 않겠니?
저한테 오는 게 뭐죠?
칭찬 스티커 하나? 뭐야, 어디서 나왔어 얜 또. 뭐야, 어, 어디선가 슬쩍 나타난다 너? 넌 또 어디 있었니? <laughs> 너도 원피스 만들고 있니?
어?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똑똑 똑똑 계세요?
없어요.
계세요?
없어요.
어, 계신 것 같은데 이상하다.
없어요, 없어요, 없어, 없어, 없어.
어, 계세요? 알겠어요.
아유, 광, 아, 광, 광질하고 있어, 광질.
<laughs> 아, 광질하고 있어. 아, 진짜? 어, 맞네. 광산이네. 여기 이렇게 캐놓은 거 보니까. 아, 그럼 별거 없으니까 저 갈게요. 어, 수고하세요.
예. 갔죠?
어, 갔어요, 갔어요.
예.
<laughs> 뭔데 왜 이렇게 많은데, 석탄.
<laughs>
불법 건축물 철거하겠습니다.
안 치워.
지하 불법 건축물 철거하겠습니다.
안 돼, 이거, 이거 돼.
어쩐지 주변에 분명 비둘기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 뿅 하고 튀어나오더라. 얘기하자마자 요런 비밀이 있었구만. 요런 비밀이. 이 녀석 지하 땅굴을 만들어 놓다니. 삐. 어?
그래서 난 다 뺏겼는데.
<laughs> 오, 미친! 여러분들, 여러분들 전설의 포켓몬 어딜까요?
다시 가자.
삐. 안목이 지나 몇 대 하죠?
어, 재민님, 그 레, 레시라무 거기.
여기 레시라무야? 오, 레시람! 야, 전부 다 나와! 전부 다, 전부 다 나와!
라티스 라티아스.
레, 레시라무 얻어야 된다고! 다 가라고!
아우, 지하로 가면은, 어, 좋네.
아, 레시라무 삼십삼 번하고!
아니야, 삼분의 일 할 수 있어. 고고.
선생님, 아지민이잖아.
갈까?
아지민이잖아.
보여줘, 운재민.
자, 그럼 여기서 전설의 포켓몬 랜덤 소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마나피 있는 쪽이 누군데?
저요.
이무, 이묵.
이무기야?
마나피랑 라티아스가 저예요.
아,
비리디언 저예요.
바다 위에 집.
<laughs>
와.
제발 마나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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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나피. 아, 잠시만, 나 튕겼어요.
아! 아! 레시라무!
이런. 이런.
와, 머리 쓰는 거 봐.
<laughs> 요맛이지, 요맛이지. 없애면 되지, 문제의 근원을.
저런 방법.
몬스터 혹시 그냥 던져볼까? 혹시? 설마 혹시? 어림도 없죠. 그냥 마스터볼 던집시다. 오, 오, 도게데마로 실수로 맞추면 안 돼. 자, 바로 레시라무 개또. 와, 미쳤다. 일 회차부터 전설은 진짜 처음 아니야, 근데? 어떻게 이렇게 되지?
어? 재민이 오백 쪽 이상 포켓몬 아닌가?
그거 진화로 얻어야 돼.
아, 진화.
야, 톱치가 갑자기 미친듯이 레벨업해. 잠시만, 톱치 진화 가능하겠는데?
잘한다.
<laughs> 이게 톱치가요, 이게 경험치 배율이 다섯 배라 레시라무 경험치를 톱치가 혼자 다 먹어버렸어. 이러면 진화도 가능한데? 이제 톱치에서 육백 족 포켓몬만 나와주면 되거든요, 진화에서. 그럼 이번 회차 끝. 할 거 다 했다. 인정? 뭘 주작이야. 이제 뜬다, 좋은 포켓몬.
포켓몬 진화하기.
진화했어요. 지, 진화, 진화했어요.
어? 재민님도 수륙챙이야?
나도 수륙층이야. 삐. 자, 모래돌 조각 모래돌로 바꾸고 수륙층이 진화시키면, 어?
아야, 아주.
대화지나.
오, 조개 케이스.
얘 오백 족 아니에요?
아, 조금 넘어.
그치? 오백 족이지? 탈 수도 있네? 좋아 좋아. 그러면 오백 족 미션 성공이랑 지난 미션까지 같이 성공했죠? 개 좋은데? 기동 다섯 개랑 몬스터볼 열 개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